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<laughs> 아이들은 숨는 것을 좋아합니다. 커튼 뒤에 숨는 건 기본. 소파 아래도 들어가고, 빨래 속에도 숨고. 온 집안이 아이의 놀이터이기에. 집안 구석구석 청정하도록. 우리 아이 가는 곳 어디나 깨끗한 공기만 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을 담아 어디에 두어도 빈틈없이 360도 공기 청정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 청정기